자, 이십일 번 다음 중 셀 범위를 선택한 후 그 범위의 이름을 정의하여 사용하는 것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이름은 보통 자, 상대 참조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참조를 이용합니다. 자, 에프 사 키를 누른 효과를 나타내죠. 자, 이름에는 공백이 없어야 됩니다. 자, 대소문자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정의된 이름은 다른 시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정보 활용대에서 엑셀에서 백 점을 맞은 강구빈 학생 거 답안 파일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어려웠죠? 미니 향수의 순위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자, 미니 향수의 제품 가격의 순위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숫자가 이 범위 중에서 몇 등 하는지를 이제 보는 거죠. 자, 는 랭크. 자, 넘버니까 첫 번째 숫자를 보통은 우리가 여기서부터 구하는데 여기서 미니 향수의 지금 순위를 구하니까 이 숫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범위를 주려고 하는데 지금 이름을 우리가 정의를 했죠. 이 여기에 이름을 제품 가격이라고 줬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림차순을 구하려면은 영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미니 향수의 이 숫자가 사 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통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 앞에 if를 붙이고 가로 열고, 자, 얘가 삼 등까지는 고가를 표시하고 그렇지 않다면 보통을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보통이 나오게 되겠죠. 자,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아래와 같이 설정된 매크로 기록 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매크로 원을 지금 이름을 줬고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A를 줬습니다. 저장 위치는 개인용 매크로 통합 문서를 줬고요. 자, 주석, 설명은 매크로 기록에 대한 문제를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매크로 이름은 지금 매크로 원인데 변경하고자 할 경우에는 매크로 상자에서만 변경할 수 있다고 했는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에서 매크로 원을 주고, 자, 자, 소문자 A를 넣고, 자, 개인용 매크로 통합 원소로 지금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석을 뭐라고 적었죠? 매크로 기록에 관한 문제라고 적었습니다. 자, 매크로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뭘 해볼까요? 음, 는 하고 합산하는 거 해볼까요? 합산. 이렇게.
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자, 우리가 버튼이나 어떤 단추를 우리가 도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봤더니 퍼스널 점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에 지금 매크로 원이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내가 매크로 이름을 바꾸려면 어디 가서 바꿔야 되죠? 편집에서 바꿔야 되나요? 편집할 수가 없고, 자, 옵션에서 지금 바꿀 수가 있나요? 옵션은 바로가기 키나 아니면 이 설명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편집에서 할 수가 없다면은 숨겨진 통합 문서는 편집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 단계씩 코드 실행해서 여기에서 이름을 바꿔볼 수 있, 있겠죠. 이 이런 식으로. 자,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름이 바뀌어 있죠? 자, 그래서 문제를 다시 봤을 때, 자, 일 번 변경하고자 할 경우에는 매크로 상자만이 변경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변경이 가능해집니다. 자, 퍼스널 점 엑스엘에스비에 저장이 되고 일정의 주석으로 설명은 반드시 지정, 지정해 주지 않아도 됩니다. 자, 작성된 매크로 일 매크로는 컨트롤 A 키를 눌러서 실행이 가능해집니다. 삼 번 다음 중 워크시트의 숫자 이, 이, 삼, 사, 오, 사, 삼을 입력한 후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설정했을 때 화면에 표시되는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이제 실습 안 해봐도 눈으로 풀 수 있겠죠? 자, 점 영영 있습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는 똑같이 뒤에 이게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고, 쉼표가 있었을 때, 어, 천 단위씩 끊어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대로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어, 쉼표로 표시가 돼 있고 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 어떻게 되죠? 어, 이렇게 끊어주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에서 끝났죠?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뒤에서 올려줍니다. 반올림 해줘서 이, 이, 삼, 오가 되, 되겠습니다. 이, 삼, 오, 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퍼센트가 붙으면은 곱하기 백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공공이 두 개 붙고 퍼센트가 붙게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주 채우기 핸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일 번 문자와 숫자가 혼합된 셀의 채우기 핸들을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드래그하면은 동일한 내용으로 복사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commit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그냥 내렸을 때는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되는데 컨트롤 키를 누르면 동일한 내용이 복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숫자가 입력된 첫 번째와 두 번째를 클릭을 하고, 자, 두 개를 잡아서 내렸을 때는 그 차이만큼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어, 채우기 핸들을 쓰면은 일씩 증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용자 목록에 있는 일 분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계속 반복이 되죠. 자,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여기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자, 일 분기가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자, 문자 숫자 혼합될 때 컨트롤 키를 누르면 자, 동일한 내용이 복사가 되죠. 맞습니다. 자, 이 번은 자, 두 번째 셀의 값이 복사가 되는 게 아니라 차이만큼 복사가 됩니다. 차이. 자, 세 번째 숫자가 입력된 셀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내리면은 일씩 증가가 됩니다. 증가. 자, 사 번은 사용자 정의 목록에서 첫 번째 항목, 항목을 입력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그대로 복사가 되죠. 첫 번째 항목이. 자, 이십오 번 다음 중 이미 부분합이 계산된 상태에서 새로운 부분합을 추가하고자 할 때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이 있죠. 자, 새로운 값으로 대체 설정을 해제해야 됩니다. 십 번에서 메모의 인쇄 여부는 어디에 나타나죠? 메모. 자, 시트였죠? 시트. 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날짜 및 시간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날짜를 입력할 때 연도와 월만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일, 일 일로 입력이 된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시월 했을 때 일 일이 자동으로 붙는지, 자, 그 다음에 어, 사하고 슬래시 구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자, 날짜와 시간을 했을 때 기본 어느 쪽 정렬이 되는지, 자, 컨트롤 세미콜론, 컨트롤 시프트 세미콜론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 자, 십을 엔터를 치면은, 자, 지금 보니까 셀 서식에서 자, 사용자 지정으로 돼 있죠. 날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일 일이 지금 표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이거 지금 어느 쪽 정렬인지 잘 모르겠죠? 그러면 한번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정렬되고 있죠? 자, 지금 여섯 시 육 분이네요. 자, 이것도 지금 오른쪽 정렬되고 있고 사 슬래시 구를 했을 때 사월 구일을 나타내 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세미콜론 세미콜론 했더니 날짜 나오죠? 그 다음에 컨트롤 컨트롤 시프트 세미콜론 누르면 자, 현재 시간이 나타나서 답은 삼 번이 지금 틀린 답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다음 중 아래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각 데이터 간의 값을 비교하는 차트를 작성하려고 할 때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니까 지금 두 개의 계열이 있죠. 자, 그러면 한 개의 계열만 가지고 만드는 자, 원형이 적절하지 않은 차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도록 합니다. 자, 그럼 원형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어, 범위를 지정해서 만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것이 좋겠죠. 이십구 번 다음 중 판정 영역이 총점이 백육십 이상이면 우수. 자, 총점이 백육십 이상이면 우수. 자, 이면이 나왔기 때문에 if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백 이상, 그 다음에 백육십 미만이면 보통. 자, 두 번째 if가 등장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노력에서 거짓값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총점이 백육십 이상일 때, 자, 우수가 나오라고 했죠. 우수 써주시고, 자, 여기까지 컴마까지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는 백 이상일 때, 자, 백육십 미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백 이상일 때는 자, 보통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백 미만일 때는 자, 맨 마지막 노력 거짓 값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if가 두 개니까 가로 두 개, 엔터. 자, 이렇게 써주세요. 이렇게 써주시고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답은 몇 번이 될까요? 자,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자, 맞게 잘 하셨나요? 십 번 다음 중 텍스트 나누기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럼 텍스트 나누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바로 해볼까요?
자, 아까 했던 컴 일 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 일 일 쭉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되죠. 자, 이거를 텍스트 나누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분기호는 공백으로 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데이터 텍스트 나누기. 자, 구분기호로 분리됨. 자, 너비가 일정함이었는데 여기 구분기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탭을, 탭을 줄 수가 있고 세미콜론 줄 수가 있고 쉼표도 줄 수가 있고 공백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공백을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컴일하고 이 숫자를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텍스트 나눠서 이렇게 분리를 해줄 수가 있고 이거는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자, 다음. 자, 그 다음에 열 데이터 서식을 어, 선택할 수가 있고 우린 일반으로 하겠습니다. 마침 했을 때 자, 텍스트가 나눠지면서 분리가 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삼십 번 영역을 선택한 후에 텍스트 탭 그 데이터 도구 그룹에서 텍스트 나누기를 클릭하면 텍스트 마법사 대화 상자가 실행이 된다. 자, 맞습니다. 데이터 미리 보기에서 나누어진 열을 선택한 후에 열의 순서를 변경할 수 있다고 했는데 아까 어, 그 선은 고정된 채 움직이지 않죠. 어, 순서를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각 열을 선택하여 데이터 서식을 지정할 수가 있고 또 구분기호나 열 너비를 통해서 데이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